오늘 아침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갑자기 왜 이제 제가 나왔는지 궁금해하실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 성도분들께서 이미 교회 공지를 통해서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교회 사역을 담당하고 계시는 목사님들, 전도사님들께서 목요일까지 모두 수련회를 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내일은 이제 새벽 예배를 설교를 하실 수 없게 되셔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는 새벽 예배를 쉴 수 없다라고 하는 목사님 뜻에 따라서 저하고 이제 내일은 저희 교회 박경락 집사님하고 이제 말씀을 또 이렇게 나누시게 되겠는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교회하고 성도님들을 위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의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은 뭐 제가 설교를 하는 자리는 아니고요. 오늘 저희 큐티 본문을 가지고 제가 나눈 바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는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함께 교독하면서 저희 오늘 큐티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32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선 마가복음 10장 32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고 마지막 말씀은 모두 함께 읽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10장 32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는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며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려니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오늘 말씀 중에 아주 낯익은 구절이 나오죠. 45절 말씀인데요. 저희가 말씀 암송 40일 기도를 할 때 새벽 기도 중에서 성탄절 축하 예배에 선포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선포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섬기러 이 땅에 오셨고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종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낮추어서 종으로 오셨고 그와 같이 낮추신 이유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대속물로 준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전하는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은 사람을 구해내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스스로 종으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하고 명쾌한 설명이죠. 이 설명은 사실은 뭐 제가 이렇게 정리한 게 아니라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clears throat> 담임 목사님이 <coughs> 죄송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쓰신 그 더 바이블 강의 교재 288면에 마가복음에 대해서 설명하신 내용입니다. 이번에 QT를 준비하면서 저도 다시 확인해 보았고 여러분들께도 다시 나누고 싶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미 마가복음의 목적하고 마가복음을 관통하는 메시지를 모두 설명한 셈인데요. 그러면 사실 오늘 새벽 예배를 마쳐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누고 싶은 말씀 몇 가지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게 뭐 평상시 QT를 엄청 열심히 해서 선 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묵상을 하면 묵상한 바를 나누고자 이렇게 섰는데, 평상시에 뭐 QT를 매우 열심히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QT를 하기 위해서 혼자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노력은 이제 많이 합니다. 그 QT가 저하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따로 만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사실 성도님들 앞에서 제가 QT하는 것을 나누어야 된다 이런 이제 부르심을 받고 나와서 또 아무렇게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큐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제 왜 안 되냐 하면 하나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나누는 거를 하는 게 큐티인데, 그런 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마치 제가 몰래 누구를 만나고 있는 거를 이렇게 찍어서 broadcasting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잘 큐티가 잘 안 됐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제 목적이 있으니까, 강단에서 본문들을 나누어야 된다라는 제 목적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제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묵상하기보다는 제가 무슨 말씀을 나누어야 되나 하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니까 그쪽으로 집중을 하게 되고 큐티를 제대로 하는 게 조금 어렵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준비를 나름대로 하긴 했는데 하면서 느끼는 거는 교역자들이 매일매일 새벽 예배를 준비하신다는 게 굉장히 참 얼마나 힘든 일인가, 이런 것도 개인적으로 깨닫게 됐고요. 그리고 저는 편하게 그런 말씀을 교회에서든지 유튜브를 통해서든지 이렇게 들으면서 인도해 주시는 바를 듣고 저도 많이 이제 느끼고 아 이렇게 배우고 이런 시간을 많이 갖는데, 그게 얼마나 참 편하고 행복한 것인가 성도로서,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요. 이 시간을 빌어서 수련회를 하고 계시는 우리 교역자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교역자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45절 말씀에서 저희가 이제 주제 마가복음을 관통하는 그런 주제 말씀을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말씀을 몇 군데를 좀 다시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잘 아시는 말씀들인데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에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33절과 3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보통 말씀하실 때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 말씀은 그냥 그대로 말씀하고 계세요. 사실을 그대로 말씀하시고 비유를 쓰는 말씀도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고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게 다 그대로 그냥 저희가 들으면 알 수 있는 거고 읽으면 알 수 있는 그런 평이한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을 보면 여전히 세속적인 권력에 대한 욕심을 나타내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35절 말씀을 보면 어이가 없다 이런 생각을 사실 개인적으로는 했고요. 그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내가 죽을 것이다, 핍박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 바로 다음 말씀 보면은 야고보하고 요한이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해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인가를 상상해 보면 이해가 잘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고난을 받을 것이다, 죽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님 저희한테 좀 뭐 좀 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나름대로 묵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니 혹시 그 말씀 중에서 죽일 것이나 하면 사실 다 끝나는 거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죽임을 당하시면 다 끝나는 건데 그 뒤에 말씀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그 제자들을 위해서 선회해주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영광 중에 살아나시면 그때 저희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 그러면 이렇게 죽을 것이다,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정말 신실하게 믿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전체적인 이제 맥락을 보면 제자들이 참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때까지도 이런 생각을 이제 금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33장 33절 34절의 말씀은 마가복음만 봐도 처음 나오는 말씀도 아니에요. 이전에 다 큐티 하셨지만 8장 31절하고 9장 31절에서도 각각 이런 이야기들을 다 말씀을 하셨고요. 방금 읽었던 그 33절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불구하고 그 예수님 입으로 직접 그런 말씀들을 제자들에게 하고 계신데 그 당시에 예수님하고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다니고 함께 배웠던 그런 제자들이 아직도 예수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께서는 이제 그렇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또 내가 받는 세례를 함께 받을 수 있겠느냐를 물으시는데도 역시 그 제자들이 그냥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도 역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당시에 예수님하고 그렇게 같이 다니면서 배우면서 했는데도 몰랐는데 우리가 지금 2000년 이상 지난 우리가 책으로 읽으면서 이 말씀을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잘 이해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에 따라 예수님을 잘 따르고 있다고 할 수 있는가, 이런 나름대로 좀 반성도 하고 또 묵상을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 40절을 이제 제가 좀 다시 이 말씀을 이제 읽어보려고 할 텐데요. 예수님이 사셨던 삶, 그리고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고난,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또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느냐, 이 말씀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런 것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사실은 저희가 가능하지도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런 고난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면 예수님이 40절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라 라고 선포하신 말씀에 따라서 저희가 그런 고난을 같이 받고 그 길을 따라간다면 당연히 말씀에 따라 그런 자리에 앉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저희 QT 본문에 보면 이제 영어로 밑에 같이 나와 있는 NIV 영어 성경인데요. 그걸 보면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라고 하신 40절의 말씀이 그러한 자리들이 그와 같이 준비된 자들에게 속한다라는 그런 뜻으로 belongs to라고 하는 영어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부분에 내가 줄 것이 아니다라는 거는 그랜트라고 하는 예수님이 어떻게 해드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반해서 그 자리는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신데, 그 표현의 영어는 belongs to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서 누가 이렇게 부여해 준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런 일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그런 자리에 있게 된다는 의미로 쓰신 것으로 이제 저는 읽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45절 말씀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가복음을 관통하는 메시지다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제 그 중요한 45절 말씀 이외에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저한테 가장 와닿았던 부분은 지금 나누려고 하는 43절의 말씀입니다. 그 43절을 같이 함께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저희에게 주시고 계신데, 이 말씀의 문언을 한번 저희 이제 곰곰이 읽어보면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묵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보면 마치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라는 이제 그 글을 그대로 읽으면 이제 그렇게 읽히는데, 이제 그렇게 읽으면 결국은 큰 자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으뜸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렇게 이제 읽히기도 해요. 근데 그렇게 읽으면 그 어떤 것이 되기 위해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또 어떤 것이 되기 위해서 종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좀 다르게 한번 읽어봤습니다. 저는 오히려 반대로 앞에 순서를 좀 바꿔서 섬기는 자가 결국은 큰 자가 될 것이고 또 종이 된 자가 결국은 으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그렇게 읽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읽지 않으면 섬긴다는 것 그리고 종이 된다는 것, 이게 스스로 내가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되기 위한 목적을 달성하는 수단으로 돼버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여러분들도 뭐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큰 자가 된다는 것, 으뜸이 된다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 말씀에서는 섬기고 종이 된다면 결국은 큰 자도 되고 으뜸이 될 것이다. 그런 자리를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으로 그렇게 읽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일 그렇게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된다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다시 생각해 보면 그러면 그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되는 건 또 무엇을 위해서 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고요. 또 그런 질문은 아까 제자들이 얘기했던 나한테 이런 걸 해주세요. 내가 영광 중에 오실 주님의 좌우편에 앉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과연 생각하고 있었던 건 무엇인가? 그 영광스러운 왕 옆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그러면 무엇을 하려고 했던 것인가? 결국은 자기의 세속적인 목적을 위한 권력에 대한 어떤 욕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럼 다시 돌아와서 저희가 섬기는 것, 그리고 종이 되는 것, 그것이 결국은 큰 자가 되기 위한 것이고 큰 자가 되기 위한 것은 자기 목적을 위한 것이다라고 하면 그 종이 된다 섬기는 것은 다 가식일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된다면 예수님 저희가 이제 따라다니면서 제자들이 이렇게 했냐라고 실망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런 실망스러운 제자들의 모습을 따라가는 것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세상 영광과 세상 부귀 영화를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진정으로 자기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자들이 남을 섬기고 또 남의 종이 되다시피 낮아지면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말씀 40절에서 예비해 주신 대로 큰 자의 자리에 그리고 으뜸이 되는 자리에 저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 저는 그렇게 이제 믿고 싶습니다. 이제 그런 가르침이 사실은 다시 45절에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결국 앞에 44절에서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는 말씀하신 이후에 바로 뒤 이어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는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선포를 해주시는 걸 봐도, 앞뒤 맥락을 봐도 제가 43절 44절에서 목적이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결과이고 저희는 섬기는 자가 되고 또 남의 종이 돼서 낮은 자리에 내려가서 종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으로 나눌 묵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한 생각인데 여러 성도님들하고 함께 나눠보는 기회를 가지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자리를 서야 된다라는 부담을 갖고 실제로는 저는 이제 예배 설교 듣고 하는 것만 하다가 이제 인도를 해야 되잖아요. 아까 찬양도 뭐 실수도 많았고 그랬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렵고 또 더 나아가서 그러면 찬양하고 저희가 말씀 나누고 그 다음에 기도를 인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기도 인도는 무리인 것 같고요. 오늘 저희가 쭉 나눠드린 말씀 각자 묵상하신 내용들과 함께 생각하시면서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는 그 낮아지는 자리로 내려가는 그 삶을 살기를 저희 스스로 좀 다짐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오늘 나눈 것의 마무리는 주님이 주신 기도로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 이후에 각자 기도를 하시고 오늘 각자 하루 또 처소에서 은혜 받으시고 또 성령 충만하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